남수님. 올 한 해 다양한 콘텐츠로 멋진 도전을 보여준 비제이들의 큰형님이죠. 이어서 음악과 댄스 콘텐츠를 통해 이천이십일 년을 흥겹게 만든 올해의 음악 댄스 비제이 다섯 분입니다. 노래를 사랑하고 유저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비제이 뽀현욱님.
네, 안녕하세요. 가수 정현욱으로 활동하고 있는 노래하는 뽀선희 비제이 뽀현욱입니다. 아, 이렇게 삼 년 동안 이렇게 어, 세 번이나 이렇게 큰 상을 받게 돼서 진심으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드리도록 하겠고, 우리 아프리카티비 관계자 여러분, 대표님, 그리고 뭐 본부장님, 실장님, 어, 제가 사랑하는 실드 팀장님, 어, 빈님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또 가족, 예, 오늘 또 좀 티격태격하고 왔는데 저희 엄마, 아빠, 그리고 <laughs> 제 여동생 너무 감사하고, 어, 정말 제 옆에서 사실 올해 되게 힘들었는데 제 자신의 약간 마음도 그렇고 몸도 그렇고 마음도 그렇고 좀 컨디션도 그렇고 되게 안 좋았었는데 제 옆에서 잘 응원해주고, 예, 같이 잘 제 옆을 지켜줬던, 어, 우리 또 모건형, 그리고 티노, 그리고 또 임다, 저기서 지금 웃고 있는데 아무튼 네, 너무 감사하고, 예, 그리고 또 경민이 너무 감사하고, 어, 음악 방송한 지 지금 저도 이제 칠 년 차 되는데요. 어, 음악 방송이 사실 쉽지가 않아서 저희 남자 비제이분들, 물론 여자 비제이분들도 그렇지만 남자 비제이분들이 굉장히 힘들거든요. 어, 내년에는 더 많은 분들이 올라올 수 있었으면 좋겠고, 음, 마지막으로 너무 감사한 저희 팬분들, 음, 네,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덕분에 일 년 살았던 것 같습니다. 내년에도 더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아, 네.
올해 음악 댄스 비제이 부분 수상자분들의 수상소감을 들어봤습니다.
네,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으로 올해 스포츠 중계 비제이 여러분을 무대로 모셔서 수상 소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웃어주시고 응원해 주신 덕- 어, 게임 참여를 하면서 뭐 나이대를 물어보니까 저랑 한 평균 한 십오.
올해도 너무 고마워요. 고마워요. 진짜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은 어, 인사를 따로 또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목소리를 전합니다. 어, 정말 사실 여러분들과 함께한 지도 오래됐고 같이 뭐 웃고 울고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은 또 유독 코로나 덕분에 더 힘들었다고 해야 될까요? 정말 미우면서 뭔가 저를 성장시켜주는 약간 채찍 같은 느낌이 좀 많은데, 아, 항상 감사하고 고맙다는 이야기 하고 싶었습니다. 내년에도 잘 부탁해요. 안녕.